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덴마크의 쇼케이스에 장식된 개방형 샌드위치 스뫼레브뢰드를 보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주제, 음식으로 보는 역사, 덴마크의 오픈 샌드위치 스뫼레브뢰드에 대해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잘 알려지지 않은 내용들만을 설명하는 범생사 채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방송하기로 한 주제가 스뫼르브레드라고 해서 덴마크에서 요리해 먹던 오픈 샌드위치라고 하는데요. 솔직히 이 샌드위치라고 하는 음식이 그러니까는 이제 오늘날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샌드위치라고 하면은 그 시작점을 이제 영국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말이죠. 오픈된 샌드위치가 아닌, 그러니까 덴마크의 오픈된 샌드위치가 아닌 오픈되지 않은 우리가 흔히 다 아는 그 샌드위치라고 하면은, 근데 그 시작점을 영국에 두고 있는 그 이유라고 한다면은 알려진 내용으로는 그러니까 18세기, 그 18세기 영국에 살았던 귀족들 중에서 이제 1718년에 태어났던 이제 존 몬테규라고 하는 이제 백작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존 몬테규 백작의, 그러니까 백작 작위를 받았을 때 그 작위명이 바로 샌드위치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는 이 존 몬테규 백작을 부를 때는 제4대 샌드위치 백작 존 몬테규 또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쉽게 샌드위치 백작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인물, 그러니까 존 몬테규라고 인물이 이제 샌드위치라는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뭐 그 당시에는 뭐 샌드위치라는 음식을 이름 짓기도 전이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샌드위치 백작이 먹은 음식이라고 해가지고 그때부터 영국에서는 그래서 이 음식의 이름을 샌드위치로 짓기로 했다. 뭐 알려진 내용으로는 딱 요 정도 내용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 우리가 흔히 아는 영국에서 시작됐다고 할 수 있는 그 샌드위치 말고 이번 방송에서는 그 덴마크의 오픈 샌드위치에 대해서 방송하는 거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이 덴마크의 오픈된 샌드위치도 보니까 아까 그 쇼케이스에 장식된 그 이미지를 보셨다시피 나름 퀄리티가 꽤 괜찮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전해지면은 좀 인기가 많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도 하는데, 근데 아직까지 저 덴마크의 오픈 샌드위치를 우리나라에서는 한 번도 못 봤단 말이에요. 아니면 저 혼자만 못 본 건지, 아니면 우리나라에는 아직 전해지지 않은 건지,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나라에도 저 덴마크의 오픈 샌드위치가 전해지면은 나름 이제 기존의 그 샌드위치보다도 훨씬 좀 더 인기가 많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더라고요. 예, 이미지 보셨다시피 퀄리티가 괜찮잖아요. 예, 그런 것만 보자고 하면, 아니면 재료값이 비싸서인지, 예, 아무튼 모르겠네요. 아직까지도 우리나라에 어떤 이유에서 전해지지 않은 건지. 그래서 이번에 방송하기로 한 이제 덴마크의 오픈 샌드위치 스뫼레브뢰드에 대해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자 말이죠. 스뫼레브뢰드는 덴마크의 오픈 샌드위치이며 루그브뢰드 등 빵과 버터에 스프레드를 바르고 치즈, 생선, 고기 등 토핑을 올려내는 음식으로 점심이나 저녁, 야식, 간식 등으로 먹으며 덴마크의 국민 음식 가운데 하나로 여겨진다고 하는데요. 또 덴마크어로 스뫼레브뢰드는 버터를 뜻하는 스메르와 빵을 뜻하는 브레드가 합쳐져 생긴 말로 원래는 버터빵이라는 뜻이며 과거에는 실제로 단순히 버터를 바른 빵을 뜻했다고 합니다. 또 루그브레드 등 빵과 버터에 스프레드를 바르고 치즈, 생선, 고기 등 여러가지 토핑을 올려 오픈 샌드위치로 만든다고 하는데요. 토핑을 조합하여 다양한 스뫼레브뢰드를 만들 수 있으며 특정한 조합에는 이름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버터를 바른 루그브레드에 레베르포스타이와 살트퀘드를 올리고 아스픽과 정량파로 가니쉬한 스뫼레브뢰드는 디를레겐스 나트마드라 불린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덴마크의 오픈 샌드위치 스뫼레브뢰드에 대해서 이렇게 방송을 해드려 봤고요. 다음번에도 음식으로 보는 역사를 통해서 한번 방송을 해드려 볼 테니까요. 자, 그래서 오늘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서 이만.